태아보험은 전환형 금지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요. 근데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설계사 중에 전환형만 팔아쳐먹는 설계사가 있어요. 그런 애들은 뭐 무해지고 나발이고 다 소용없어요. 걔는 아침에 눈 뜨고 저녁에 눈 감을 때까지 전환형만 팝니다. 전환형만. 전환형은 여러분 말씀드렸어. 보험료를 두 번 내야 됩니다. 30세까지 보장받기 위해서 처음에 20년 동안 내고 30세 이후에는 이걸 애한테 줄 거 아니야? 그러면 걔가 20년 동안 또 내야 돼. 물론 20년 동안 또 내는 게 저렴한 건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찌됐건 보험료 20년을 또 내야 되는 거야. 총 40년 내야 되는 거야. 전환형 계약은 30세를 기점으로 해서 전환이 되는 거란 말이야. 근데 전환형만 팔고 있는 애가 있어. 그런 애들한텐 그 어떤 얘기를 해도 들어 처먹질 않아요. 아까 뭐라 그랬어? 종신보험이나 CI보험 파는 애한테 정기보험 얘기하잖아? 막 낯들고 쫓아옵니다. 죽인다고. 정기보험은 날아가는 돈이니까 낯들고 쫓아오는 거야. 그러면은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지 말아야지. 왜 자동차 보험을 가입해? 사람 쳐서 죽이려고 가입하나? 람보르기니 이런 거 막 때려 받으려고 자동차 보험 가입하나? 그게 아니거든. 자동차 보험은 사고가 없으면 소멸성이란 말이에요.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인보험에 정기보험을 갖다가 접목을 시키잖아? 그럼 인정을 해야 되잖아? 절대 인정 안 해요. 무조건 죽으나 사나 종신보험, CI보험 가입하는 거예요. 정기보험 이런 거는 아예 상품 자체를 취급을 안 해요. 왜? 과거로 돌아가잖아? 보험사에서 교육받은 거 있죠? 거기서 절대 못 벗어납니다. 근데 전환형들이 안 되는 게 있어. 갱신형 이런 거 있죠? 이런 거는 전환형이 안 됩니다. 계속 갱신되는 건 올라가는 보험료를 내는 거기 때문에. 알겠죠? 그러면 갱신형 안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안 넣는다고 하더라도 전환형은 안 된다니까. 보험료를 두 번 내야 되기 때문에. 아시겠죠? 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? 414-9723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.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 좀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